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어 원리 트레이닝, 라트버입니다. 잘안 풀리는 상황이 있고, 어려운 상황이 있어도 같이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어렵고 힘든 상황을 180도 바꿀 수 있는 이런 영어 표현 9가지 오늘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할까요? Shall we begin? No. 1, a silver bullet. 자, silver bullet 이라 그러면 말 그대로 은색 총알이에요. Literally speaking a silver bullet is a bullet made of silver. 근데 왜 이게 해결책의 뜻을 가지냐고요? 원어민들의 민간 신앙에 늑대 인간이 등장해요. 늑대 인간 werewolf라 그러는데 이 늑대 인간을 죽이기 위해서는 유일한 방법이 은으로 만든 총알이에요. 그래서 이걸로 죽일 수 있다. 여기서 발전된 겁니다. 그래서 요즘 영어에서도 해결책이라는 뜻으로 사용되는 거예요. 자, 예문 보시고 감 잡아 보겠습니다. w e r e w o l v e can be killed only with a silver bullet. w e r e w o l v e can be killed only with a silver bullet. You don't have to use a silver bullet. You don't have to use a silver bullet. You just handed me a silver bullet. You just handed me a silver bullet. 자, 잘 보셨나요? 그럼 여러분들이 실생활에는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겠죠. 예를 들면 이 백신들이 코로나의 해결책이 될수 있을까? 자, 딱두 가지에 집중하세요. 이 백신들이 될수 있을까? Will these vaccines be the silver bullet for COVID-19? 이렇게 표현하면 되죠. 그다음 또 예를 들어서 지구 온난화의 묘책이 뭐가 있을까? 그래서 여기서도 묘책이 무엇일까? 이거부터 집중하셔야 돼요. 그래서 무엇일까? What is miltech? 그죠? 그래서 What's the silver bullet for global warming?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죠. Let's move on to number two. Number two is a magic bullet. 마법의 탄환, 모든 것을 치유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It's a magic bullet to solve all the problems. 이렇게 받아들이면 됩니다 이 표현도 해결책으로 쓸수 있어요 관련 영상 보시죠 This was the magic bullet This was the magic bullet 자 그럼 실생활에 어떻게 사용할까요? 네, 예를 들면 회사가 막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그때 이게 우리 회사의 성공 비결이었습니다 묘책이었습니다 그죠? 어디에 집중할까요? 이것이 성공 비결이었어요 우리 회사의 그래서 This was the magic bullet for our company 이렇게 표현하시면 돼요 자또 다른 예로 여러분들이 영어 공부에 묘책을 찾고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죠? 네, 이거 영어로 바꿔 볼게요. 영어 공부에 묘책을 찾고 있다면 하나 자르시고요. 그다음 뭘 하는지 알죠? 이거 두 개, 두 가지 저를 붙입니다. 그래서 이때 접속사를 사용할게요. If you're looking for a magic bullet for your English learning, you know what to do. 이렇게 표현하시면 돼요. 네, 맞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누르시면 저와 함께 계속 공부할 수 있습니다. Let's move on to number three. Cure all 이라는 것은요 말 그대로 모든 것을 치유한다는 의미죠 그래서 만병통치약 같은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Cure all 이라는 것은 문장에서 명사로도 쓸수 있고요 동사로도 쓸수 있습니다 So it can be used as a noun or a verb in sentences 명사로 사용할 때는 Cure all 이라는 거에서 이 하이픈을 붙여서 명사자리에 그냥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동사로 쓰고 싶을 때는 cure all 이라는 것을 동사 자리에 그냥 쓰시면 돼요. 예문 들어 드릴게요. 명사로 그거는 만병통치약이야. 해결책이야. 이렇게 표현할 때 it's a cure all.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이제 동사를 한번 써볼게요. 그게 여러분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겁니다. 자, 집중 어디 하냐면 그것이 해결할 거예요. 그래서 it'll cure. All of your problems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관련 영상 보시죠 It's a cure-all cure It'll cure all of your It'll cure all of your 실생활에 한번 적용시켜 볼게요 예를 들어서 공부 잘하는 게 성공을 불러온다고? 그게 해결책은 아니야 자이말 어떻게 표현할까요? 자 그러면 얘도 공부 잘하는 것이 불러온다고? 요거 집중해야 돼요 그러면 공부 잘하는 것 Study well 이건 아니에요. 자, 이거 콩글리시입니다. 그러면 공부 잘하는 것은 getting good grades라고 합니다. grade 뭐 a, b, c, d 학점 이런 것들 있죠. 그래서 getting good grades brings success 이렇게 표현하시고 it's not cure 이렇게 표현하시면 돼요. 자, 그다음 동사로 기술이 모든 것을 해결해 줄까요? 이러고 영어로 바꿔 볼게요. 그러면 기술이 해결할까요? 여기에 집중하셔야 되죠. 그래서 this technology cure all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넘버 4 Antidote Antidote라는 것은 말 그대로 해독제죠 원래 병 걸렸을 때, 뭐 바이러스 걸렸을 때 Antidote라는 해독제라는 뜻도 있지만 비유적으로 해결책이라는 의미로 사용할 수도 있는 겁니다 관련 영상 보시죠 The antidote. The antidote. 자, 그 다음, No. 5 Panacea. The word Panacea originates from the Greek myth. p a n a 라는 것은 Greek myth. 즉, 그리스 신화에 서 파생된 단어거든요. 이 원래 그리스 신화의 치료의 여신이죠. 이 사람을 파나케이아라고 하는데 영어로는 이걸 페네시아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날 영어에서도 비유적으로 페네시아라고 하는 것은 뭐 해결책, 뭐 모든 걸 키워할 수 있는 이런 파워, 이런 걸 나타내죠. 관련 영상 보시겠습니다. I know that your love is proved to be a panacea too. I know that your love is proved to be a panacea too. 솔루션. I mean, obviously there's no panacea. But a two-state solution. I mean, obviously there's no panacea. But a two-state solution. 다음, number six, game changer. 게임체인저라는 것은 현대 영어식 표현인데 경기를 할 때나 이 게임 자체의 판을 뒤집는 거죠. 그래서 이때 이 순간 이후로 상황이 확 다르게 전개되는 것을 게임체인저라고 어, 합니다. 신의 한수 또는 승부수, 묘책 이럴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관련 영상 보실게요. It's a game changer. 자, 그러면 실생활에 쓰는 법을 제가 또 알려 드려야 겠죠 네, 예를 들면 회사 회의 중에서 시장 점유율을 높이려고 그러면 신모델이 필요해. 우리 자, 요거 어떻게 표현할까요 여기서 딱두 가지에 집중하셔야 돼요. 우리는 필요한 거예요. 그죠? 그래서, we need, 뭐가 필요해요? 신 모델. We need a new model to have a bigger market share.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죠. 자, 여기서, a new model 대신에, 해결사, 해결책, 게임 체인저를 써볼게요. 그러면, we need a game changer to have a bigger market share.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마... 회의할 때, 획기적인 아이디어 없어? 이렇게 표현할 때도 마찬가지 이거 쓸수 있어요. 자, 그러면, 누구 아이디어 없어? 이거죠. Don't we have a game changer here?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죠. And number seven, a turning point. 자, turning point. 지금부터는 우리가 지금까지 여섯 개 해결책, 뭐, 승부수 이런 거에 대한 표현을 배웠죠. 그럼 여기서 이 상황이 전환되는 이 상황에 대한 이런 표현을 몇개더 가르쳐 드릴게요. 어려운 상황을 역전시키는 이 결정적 순간. 이런 상황에 대한 표현 세 가지 가겠습니다. 관련 영상 보시죠. This could be a turning point for the band. This could be a turning point for the band. Hey, our generation is at a turning point. Hey, our generation is at a turning point. That night was a huge turning point for me. That night was a huge turning point for me. And number eight, pivot moment. 축구 기준으로 회전하는 거를 우리가 pivot이라고 해요. 자, 그러면 이 pivot moment도 마찬가지로 이 결정적 반전의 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관련 영상 보시죠. Pivotal moment is here. pivotal moment is here. today is a pivotal moment in my life. today is a pivotal moment in my life. and the last one, number nine, crucial moment. crucial moment라는 것도 마찬가지로 상황이 바뀌는 반전되는 중요한 순간을 나타냅니다. 관련 영상 보시죠. this is a crucial moment for our nation. this is a crucial moment for our nation. Hey, it's a crucial moment. You... Hey, it's a crucial moment. You... this is a crucial moment. pick your words carefully. This is a crucial moment. Pick your words carefully. 자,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 우리가 쓸수 있는 표현 9가지를 제가 한번 정리를 한번 쭉 해드렸습니다. 계속 연습해서 여러분 걸로 만들어 보세요. 댓글로 오늘 배운 표현들 사용해서 기발한 문장 만들어 주시면 제가 댓글 달아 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더 좋은 컨텐츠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Stay tuned for next videos. I'll see you guys soon.